걱정하지 마시고 네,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가방 속에 제가 좀 준비한 게 있는데요. 요거부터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요거 어, 목에 이렇게 채울 수 있는 파티용. 네, 파티. 오늘 파티와 같은 날이잖아요. 네, 네. 좀 즐거운 시간이 돼야 되잖아요. 예, 우리 박사님께 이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목에다가 제가 살짝 걸쳐보겠습니다. 들고 계시고요. 이렇게. 훨씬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미디에이터 교회 어, 전교인 여름 수련회가 지금 몇 회째죠?
어, 몇 회째? 지금 삼 회째.
아, 삼 회째죠. 예, 그러니까 어, 삼 회가 아마 특별히 평생 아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사장님 요거를 이제 목에 매셨는데 요거 가지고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조금 더 강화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 에, 들고 계세요. 제대로 좀 대주세요. 예, <laughs> 이렇게 해서 요거, 어, 예, 지금 좀, 어, 웅웅거리는 소리가 좀 나는데 조금 낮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마스크입니다. 요 마스크는 제가 방송 활동할 때 뭐 김구라 씨라든지 임시완 씨라든지 등등 아이돌들이 쓰고 시청들에게 기쁨을 드렸던 그 마스크인데요. 우리, 어, 이사장님에게, 네, 우리 박사님에게 한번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쓰시면 인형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지금은 전혀 인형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쓰시면 인형으로 변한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인형은 기대해 주시죠. 예. 인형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제가 다 할 겁니다. 네, 네, 네. 네, 어, 말을 할 필요가 없고 제가 다 하고 입술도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혼자서 요거를 들고 예, 예, 작동을 하면 입이 움직여요.
어, 예. 어, 서 있기만 하면 되는.
요렇게.
아, 어,
이렇게, 예. 예. 입이 움직이니까 어, 우리 박사님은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예, 말도 하실 필요가 없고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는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될 때가 있죠.
그런,
뭔가 우리가 하려고 하면 망치잖아요. 똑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가만히 제가 잘할 수 있도록 가만히 좀 있어 주시면 되고, 그런데 너무 가만히 있어도 재미가 없어요. 우리가 할 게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실 게 있고 우리가 할 게 있죠. 우리가 할 것은 피가 터지도록 또 열심히 되잖아요. 이 환자분 계시는데 치료받을 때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안 되죠.
열심히 치료를 받아야죠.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하신 것은 치료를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우리가 열심히 할 것은 치료를 잘 받으면 됩니다. 그것처럼 박사님은 동작을 해 주셔야 돼요.
어, 또,
동작.
너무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우리가 할 거는 열심히 해야 돼요. 동작을 하는데 보통 하면 안 돼요. 치료를 받을 때 최선을 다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최선을 다해서.
그러니까 우리 박사님도 동작을 할 때는 최선을 다해서 인형처럼 사랑해라는 말이 나오면 이렇게 막 하고 어, 동작을 좀 잘해주셔야 됩니다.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앞으로 딱 보시고 말을 들으면서 하십시오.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 잘하십니다. 네, 네. 여러분 힘내세요. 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 됐다, 됐어.
이해되셨죠? 어, 너 역시 빠르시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네, 이것이 잘 이루어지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같이 다니는 거야, 이제.
아, 저, 제가 이제 다 하죠. 근데 동작은 박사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
아니, 앞으로 행사 다닐 때 같이 다니는 거야.
아, 그런가요? 좀 개런티를 좀 조정을 좀 잘해서 너무 세게 받으시면 안 됩니다.
나도 병원 때려치고.
<laughs> 네, 노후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마스크를 씌워볼 텐데 이거 들고 계시고요. 이 마스크를 머리에 제가 딱 씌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네, 잠깐만요.
자, 이상한 거 보여줘.
네, 자. 네, 아, 우리 박사님께서 이제 마스크를 오, 예. 자, 박사님, 예. 기분이 좋으세요? 예. It's good. Thank you. 앞에 보시고요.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여. 주여. 그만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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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네, 어차피 말은 제가 하니까 가만히 계셔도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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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계세요. 자, 박사님. 예. 네. 기분이 좋으신 걸로. 아멘. 네. 어, 성경에서도 항상 기뻐하라. 예, 그렇게 했습니다. 모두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가만히 보니까 우리 어, 박사님께서 준비를 많이 하고 이 자리에 오신 것 같아요. 그럼. 네. 준비를 많이 하셨나요? 예. 어, 어, 보이지 않, 우리한테 보여주지 않은 것도 준비 많이 하셨어요? 예. 네. 어, 어, 특별히 그러면 그 준비하신 거 보여줄 수 있으실까요? 오, 예. 어, 정말 보여주시는 거죠? 예. 뭘 준비하셨나요? 춤. 춤. 예. 춤을. 예. 잘한다고. 당장 시켜줘. 아니, 춤을 원래 좋아하세요?
좋아해. 예. 왕년에 내가 끝내줬어. 오늘 내가 확실하게 보여줄게.
오늘 그러면 어, 박사님의 춤을 볼 수 있나요?
오예. 당장 할게.
그러면 어, 말씀을 잘 하셔야 돼요.
아멘.
춤을 추실 건가요?
예.
춤을 추는 걸로?
예.
어, 갑자기 왜 그러세요?
사랑하니까.
어, 근데 춤을 그러면
정말 잘 춘다 내가.
어, 평소에도 즐기시고.
예.
그러면 지금부터 어, 우리 최서형 박사님의 아, 왜 그러세요?
잠깐만. 나보다
우리 박사님보다 춤을
춤을 더 잘 춰.
누가요?
여기 있어.
이 자리에 있나요?
예.
누가 춤을 더 잘 출까요?
우리 나누라. 나오라 그래. 당장 나오라 그래. 나와라.
자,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그 박사님, 사모님이 춤을
예. 훨씬 잘 춰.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요.
예.
그래도 오늘은 어, 혼자 추는 걸로.
당연하지. <laughs> 같이 죽어야 되는데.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어야 되는데 혼자 죽는 걸로.
오늘은 네, 그나저나 어, 어떤 춤을 보여주실지 궁금합니다.
성경에 나와.
성경에 나오는 춤입니까?
예.
오, 어떤 춤인가요?
다윗의 춤이야.
어, 믿음의 조상 다윗이 춤을 췄죠.
다윗. 그래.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어떻게 춤을 췄죠?
춤을 췄지. 옷을 홀라당 벗고.
아, 옷을 벗지 마시고
다윗은 그렇게 춤을 췄어. 너무 하나님이 좋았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벗고
옷을 옷을 벗지 마시고
온몸을 흔들면서
온몸을 흔들면서 그 다윗의 춤을 오늘 볼 수 있나요?
춤을 췄지. 아멘.
오늘 다 죽었어. 끝났다 오늘.
자, 그러면은 어, 우리 이서영 박사님의 다윗의 춤.
그래.
네.
음악 있어?
음악이요.
응.
음악 준비된 거 있나요?
없다고 해. <laughs>
예수님이 좋은 걸, 어,
신나게 해야 된다.
신나게 한번 해볼까요? 네.
이 무슨 소리야? 어, 이 음악은 꺼져. 더 세게 틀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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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금방 이 음악이
내 마음에 드는데.
좀 더 세게 틀어드리면 한번 출 수 있겠어요?
한번 줄까? 예.
금방 그 음악 한번 신나게 한번
들어주세요.
몸을 흔들어주세요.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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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즐거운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에게 왔어요. 주여.
가만, 가만, 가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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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앵콜.
이제 그만하고 이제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한 곡만 더 할게.
마지막이에요.
그럼.
더 이상 안 됩니다.
알았어. 짜게 하네.
자, 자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떻게 합니까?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앞을 보고 예수님이 좋은 걸
박수. 예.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다 같이 할까요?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두 번요.
세상에 어떤 것도 이길 수 없네.
예수님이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박수!